요거 들어왔는데 요것도 소울이네요. 음, 팔십팔 렙. 무적이 그래도 팔 층이 있네. 영템 껴고도 팔 층은 돌아가겠네요. 혈렙은 이십육 렙 혈 육오사, 삼구삼, 육구구, 주팔티. 활용도 있었죠? 칠짜리. 아, 육, 육이구나. 요렇게 할게요. 육이라서. 그리고 사사론의 육육구로 치 육 펜에 산핵이 육명각, 고급 일, 아, 희귀 일 펜타. 사시계에다가 지금은 뭐 당연히 프리고 모뎀삼, 평타, 방일, 평처, 스기, 특히 데미지 내성이, 봄쓰리, 마뎀은 오칠일, 칠일칠, 이백팔십에 이육오에 트리플 백십일, 사삼이에 오육이, 스네는 이백구십이고요. 항적 이백구십삼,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엘카 이 차에 일 승이고요. 라울 초월, 에리나 초월 일 승, 라그라 초월에 이르는 일 승까지 해놨네요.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라울 중복이죠, 라울 요거.
당신이 가야 할
음.
작별의 시간이 왔구나. 신이 되고 싶어? 내가 만 어둠의 심장을
빛의 가
사십구 전이네요.
잡아내면 돼.
사십구 전. 사, 육, 칠, 팔, 구, 십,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날 고용할 돈은 충분한가? 내 모든 것을 바 누구에게
더 이상 필요 지혜가 그대를
십사.
모든 어두 나약한 자는 짓밟을 뿐이다.
이 단은 하나 있고 일 단이 스물여덟 개네요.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이 승은 세 개, 네 개.
일 승은 다섯 개고요.
당신이 가
너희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 세 개 빠집니다. 세 개 빠지고 초월은 또 다 해놨, 다 해놨네. 이러면 안 되는 애고.
낮은 곳에서 우리를 보살피시지.
일 조까지는 또 다 해놨네요. 음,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이십삼 승
당신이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쌍초월이고 이미르 이 단에 자리채 오르펜 스켈도 뽑아놨고요. 스켈로스 뽑아놨고 안 삼 단, 파 삼 단, 린 일 단에 발라까지 있고요. 십칠 전인 하나, 둘, 이 단 두 개, 일 단 열다섯 개, 일 정 두 개, 일 승 하나. 영웅은 열여섯 개 빠지고요. 이십육 합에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정. 승격은 세 개 돼 있네요. 삼 승. 이게 아홉 개 빠지고요. 틈클릭은 육십일 점 오, 팔육팔이, 육십, 백오 개. 이벤트 육십칠, 두 개, 네 개, 다섯 개, 일곱 개, 아홉 개, 열 개, 열둘, 열다섯, 열여덟 개 빠지네요. 혼 구십사 점 오고요. 구십사 점 오에다가 삼십일 전설 육칠팔구, 일각풀, 이각풀, 삼각풀, 사각풀, 사각풀 연속으로 돼 있고요. 구팔팔 일 단계, 십이, 십, 십일 이 단계, 십일, 구팔 이 단계, 이것도 구구칠 일 단계, 십구칠 이 단계, 칠칠육 일 단계, 칠오오에다가 이, 이, 오은하수, 삼은하수 연속 십에 이 단계 은하은하, 팔이팔 육일오일, 서약은 오육, 마지막 거 사. 보라색 맞춰놨죠? 뭐 바꿀 거 없죠? 그냥 쓰면 되고. 여기도 다 맞춰놔서 바꿀 거 없죠? 석궁도 파랑으로 맞춰놨고요. 소울, 소울 세 거까지도 다 있고, 요것도 팔전스 계정이네요. 소울 영풀에 팔전스. 이머디 임팩트 있고요. 마도사 그라비티 있고, 오버뮨에다가 필요 없네. 디서볼트 샷, 영웅 계승자 삼십 개까지 하나 빠지네요. 스물아홉 개, 서른 개, 서른세 개, 서른네 개. 전개는 어택, 퀵, 이뮤니팅, 스레투 이배투, 그냥 이배죠. 메모리, 방호. 전개는 일곱 개네요. 일곱 개. 영 개, 서른네 개, 전개 일곱 개.
영코 일사공육만, 신탁 삼사삼칠만, 무적은 일삼 오육칠 팔 층 생각 부적 있고. 스킨이 영웅이 많네. 그래도 영웅이 다섯 개나 있네요. 전설 도전도 했죠. 탈것도 전설이 두 개나 있네. 펠리르 루키스 십삼 개에다가 오십육 개, 육십 개, 육십이 개. 영웅은 육십이 개.
후원이 작동이 되나?
아, 뭐야. 작동은 잘 되죠, 형님. 쏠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 <laughs> 아, 환영 고맙습니다. 아, 작동은 한 번도 고장나지 않아요. 어, 이 사람들이 안 사서 그런 거지. 아주 잘 됩니다. 음, 슬롯은 여기 안 넣어놨네요. 아티팩트는 두 개만 넣어놨네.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
너무 고맙습니다. 스넬 일 퍼센트, 스증 오 퍼센트. 파축 완성, 아축 팔 안에 파건 이 완이고, 오면코죠. 육면코 남아있기 때문에 나중에 뭐 사도 되고요. 스네는 사 퍼센트짜리 양양이, 모뎀이 팔짜리네요. 트리플 삼 데미지 증폭이, 더블 사방이, 마스터 원. 각인은 아예 없네. 다, 다 비각인이네요. 싹 다 비각인이고.
코스맥이 요거 두 개짜리입니다. 두 개짜리. 두 개짜리. 구짜리 팔고 있네. 은총방사 위즈, 사무엘 플린트, 에바, 더블 오 퍼센트, 무중 이십오 퍼센트, 방사코니 마프로 근치방이, 방사코니 망각의 거울 삼 단계, 앵코라 사 단계, 방사코니, 방사어질. 재련이 다 좋네요. 이렇게 다 해도 십오 잡는데 재련이 좋네. 다 방사네. 두 개 합쳐서 십만 원 올리면 될 것 같고, 저기는 여기 더 있네. 음, 십만 원에 여기도 뭐 빼버리고 여기 또 십만 원 올리면 되겠네요. 여기 있으니까. 삼십, 육십, 구십, 백이십, 백오십, 백팔십, 백구십, 딱 이백이네 여기까지. 음, 요렇게네요. 음, 얼마인지 물어볼까? 음, 요것도 그냥 스킬값에서 이렇게 해서 사백 통으로, 어, 사백 가져가실 분 있나요? 음, 요것도 뭐 템 이백, 몸 이백이죠. 음, 탈 것이 좋다 근데. 아니면은 지금 좀 깎아주면 가져가실 분도 얘기해보세요. 어, 좀 여기서 조금만 더 깎아주면 가져가실 분. 팔전스의 탈 것이랑 스킨이랑 다 좋아요 그래도. 음. 캡처하는 동안 얘기해보세요 형들. 아, 요즘은 진짜 쉽지 않아 진짜 요즘은. 음. 팔전스 소울인데 그래도. 요거는 뭐 네고도 제시해 주시면 되거든요. 뭐 네고 얼마에 주세요?
일단은 삼구육이 번으로 해둘게요, 형들. 뭐 말이 나와야지 뭐 물어보고 할 텐데 그것도 없어가지고 일단 삼구육이로 올려둘게요. 삼구육이 번으로 일단 올려두겠습니다. 요것도 삼구육이 번으로. 아이씨 뭐야. 아, 여기 이제 던전이구나. 여기, 여기 다 할게요. 돌리고 계신 대로.